전에 얘기했다시피
네.
그 제 생각을 일단 한번 얘기를 드리면,
네.
사실 저는 결혼이라는 게 일종의 약간 거래가 수반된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게 뭐냐면 남자는 뭐 금전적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야생 고대 시대로 치면은 뭐 사냥을 해온다거나 해서 어떤 생계를 책임지는 게 이제 남성의 역할이고, 여성은 아이를 출산해 주거나, 왜냐면 아이를 출산할 수 있는 게 여자밖에 안 되니까, 남자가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
네.
그리고 여성과는 달리 사실 남성은 성욕이 더 많잖아요, 여성에 비해서.
네, 그렇죠.
그리고 사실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등가 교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리고 여자친구도 마찬가지.
뭐, 네.
결혼하기 전에 그 부분을 잘 인지하고 그런 부분에서 뭔가 반칙이 없이 잘 해주는 여자친구랑은 저는 되게 오래 사귀었어요.
네, 맞아요. 네.
네, 한 삼 년, 사 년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헤어질 때도 뭐 그 여자친구에게 나쁜 뭐 그런 감정은 없고 오히려 좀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감정을 가진 채로 헤어졌거든요. 왜냐면 그런 어, 암묵적인 룰들을 잘 지켜주고 그쪽에서도 기대만큼 이렇게 해줬으니까.
네.
근데 이제 지금 신랑 입장으로서
네.
정말 문화도 다른 베트남 여자랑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, 네, 그렇죠.
어떤가요?
글쎄요, 저는 일단 뭐 스킨십을 대놓고 거절하고 그러진 않는데, 어, 아무래도 근데 또 저도 거래는 맞다고 생각해요. 근데 또 사람마다 또 다 다르잖아요. 이게 진짜 사랑으로 결혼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, 지금 시대가 바뀌면서 뭐 진짜 이 감정도 사실 무시할 수는 없는 거니까.
네. 아니, 그렇다고 해서 저는 뭐 사랑이 뭐 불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, 네, 당연히 있어야 되지만 사랑만 가지고 결혼하지는 않는다고 보거든요, 저는.
네, 그렇죠. 네, 그렇죠.
네.
네, 그렇, 그렇진 않.
그, 어, 그 바닥에 수반된 여러 가지 조건들 중에 제가 말했던 대로 그런 전통적인 어떤 교환의 뭐 그런 것들도 성립, 성립이 돼야 된다고 봐서.
음, 네, 맞습니다. 네, 저도 제가 만약에 이거 결혼을 하는데 신부가 스킨십을 거절한다거나 전혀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진행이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.
음.
아무리 뭐 처음에 첫인상이 좋고 뭐 대화가 통했고 말이 뭐 통했다고 해도 그거는 어, 지속될 수가 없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또 제가 아쉬운 거는, 저도 이제 몇 번의 진행 경험이 있잖아요. 진행하고 중단하고.
네, 그렇죠.
근데 그런 것 같아요. 뭐 당연히 저도 이해는 돼요. 이 여자라는 동물도 사실 남자랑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.
네.
우리 사람이고.
네, 그쵸. 여자도 다 본능이 있고.
음, 본능이 있고 욕구가 있고 어떤 그런 게 있다 보면 뭐 나이 차이가 거의 열다섯에서 스무 살이 국제결혼의 지금 평균인데
네.
감정이 안 생길 수도 있죠. 만나다 보면.
네, 그쵸. 네, 그럼요.
어, 또래, 어, 또래 잘생기고 육체적으로 훨씬 뭐 이렇게 더 끌어당기는 그런 본능에 충실한 또래나 이런 친구들한테 이렇게 강하게 끌리다가 뭐 어떤 모종의 이유로 나왔겠죠.
그- 그건 방해할 수가 없.
근데 이제 그 모종의 이유는 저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등가 교환 중에 경제적인 부분을 남자에게 의존하고 싶어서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여자분들이.
예, 맞습니다.
어, 그렇게 되면 사실 그래 쿨하게 인정하면 되잖아요. 나도 그래 그런 부분 해결해줄게. 그럼 너도 감정적인 부분이나 어떤 성욕적인 부분에서 좀 나를 챙겨주고 어, 좀 본인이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아쉬운 소리 하러 나왔으면 아쉬운 소리 해야죠. 어느 정도는.
아, 근데 그게 이것도 어느 정도 좀 지능의 문제인 것 같아요.
<laughs> 지금 어, 왜요?
네. 자기가 그거를 감수를 하고 그것까지 생각을 하고 나와야 되는데 나는 일이 너무 힘들어.
음,
일도 너무 힘들고 일자리도 없고 내 삶을 바꾸고 싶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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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비위 맞추긴 싫어.
근데 내가 좀, 네, 어, 난 비위도 별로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좀 멍청한 거지 그거는. 그런 그런 거래는 있을 수가 없잖아요.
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꽤 많은 부분, 과반수 이상의 신랑들이 좀 끌려간다?
네, 네,
그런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음,
저도 이게 처음에 왔을 때는 어쨌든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이 어린 신부고 내가 아내를 얻으러 왔다는 생각에 내가 많이 이해해줘야지, 배려해줘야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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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, 이 신부는 그냥 한국, 한국어 공부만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. 그냥 그 생각으로 와요.
음,
신랑들이 착해 빠져가지고.
음.
근데 사실 그런 마음으로만 오면은 알아서 잘해주지 않아요, 절대.
그리고, 어, 그것을 감사해하고, 그냥 내 말만 좀 잘 따라줘도, 예를 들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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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념일 같은 게 있어.
얘기해야 돼. 네.
그래가지고 이제 챙겨주고 이러면, 그런 거에 대해서, 어, 감사해주고 이래야 되는데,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걸 챙겨주면, 오히려, 아, 옆에 신랑은, 내 다른 언니 신랑은 이런 것도 해줬는데, 혹은 뭐, 아, 그거는 베트남에서 당연히 남자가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 음,
이런 식으로 좀 반응하는 여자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저도 처음에는 되게 그냥 아, 베트남 아가씨들 되게 순박하고 순진하고 소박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, 뭐 물론 다 사람 일반화시킬 수는 없어요.
음, 음,
사람마다 다 다를 테니까.
음, 그럼요.
그냥 정말 뭐 사탕 하나에도 감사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.
음,
근데 제가 겪어봤을 때는 어, 이렇게 썩 기대하는 리액션이 나오지 않아요, 사실.
음, 음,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순박한 여자가 어머 어머 오빠 이런 거 고마워 막 이러고.
응. 네, 막, 네, 제가 뭐, 네, 그니까요. 막, 그, 막 이십 대 연애했을 때, 이십 대 초반에 막 진짜 여자친구한테 같이 막, 뭐, 떡볶이만 같이 먹어도 막 행복하고 막 그런 그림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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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막 소박하게.
네, 근데 그러지 않아요. 이, 이분, 이분들도 다 그 현대 생활을 다 하시고, 백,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도 다, 다 좋아하시고, 어, 뭐, 시시한 거에 막 리액션 해주지 않아요.
음, 음. 그 제가 라오스 사장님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요.
네,
그 국제결혼 시장에 나오는 여자들이 그 평범한 나라의 여자들보다 그 더 당찬 여자들이라는 거예요.
네.
왜냐면 평범하고 현재 삶에 그냥 수긍하고 순응하는 애들은 굳이 해외까지 가면서 국제결혼까지 하면서 자기 운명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냥 원래 있던 시골에서 그냥 좀 지루하고 하더라도 그냥 시골 총각 만나서 그렇게 결혼하고 하지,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와서 자기 인생을 바꾸려고 시도하는 애들 자체가 보통 얘기가 아니다.
음. 아, 그쵸.
어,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그게 어 그런가 보다.
네,
그때는 이제 경험해보진 않았으니까. 근데 막상 이렇게 경험해보고 들어보고 하면 진짜 그런가? 오히려 정말 <clears throat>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.
음,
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아니 뭐 국결 거기 맞선장 가서 뭐 왜 그 여자들을 만나?
네.
그냥 길거리 헌팅하거나 뭐 대학생 일반적으로 다니는 대학생들 꼬시면 돼.
음,
근데 그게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 게 그런 애들이 굳이 그 이렇게 인생 아까 말했던 대로 역경과 고난을 헤치면서 나이 스무 살 차이 나는 남자들이랑 결혼하려고 안 하겠죠.
그렇죠.
저도 여동생이 있는데 제 여동생 그런 시도를 아예 안 할 것 같거든요. 그냥 일반 평범한 여자애는.
음. 그런 것도 취업 못하고 맨날 아르바이트하고 정말 일 없으면 맨날 놀고 이런 사람들은 힘들잖아요.
음,
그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그게 안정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뭐 근데 대부분 어쨌든 그 마음은 같겠죠. 내가 더 잘 살고 싶다. 내가 더 내 삶을 한번 더 좋은 쪽으로 이끌고 싶다. 이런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그, 그러면 지금 저도 사실 지금 알고 계시지만 중단을 몇 차례 했잖아요. 교제 중단을.
네, 네.
아, 제가 느끼기에는 그 뭐랄까? 우리로 치면 약간 옹고집이라고 해야 되나?
음,
굳이 이렇게 해서 이득이 될 것도 없는 고집들이나 혹은 이성적으로 왜 이렇게 하면 얻을 게 없는데 왜 고집 피우지라는 고집을 많이 느꼈어요, 저는.
네, 저도 많이 느꼈어요.
어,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내가 혹시 선택한 여자의 조건 중에서 그런 건가 해서 조건이나 이런 것도 많이 바꿔봤거든요. 뭐 학벌도 바꿔보고 나이대도 바꿔보고 했는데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스무 살짜리 여자애랑 교제했을 때랑 뭐 이십 대 한 스물일곱 살짜리 여자애랑 교제했을 때랑 그냥 스무 살짜리 그 고집센 애가 스물일곱 살이 돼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, 그냥.
네. 아, 어, 그런 것 같아요.
어, 어떤 개선이 아니고.
맞아요.
그리고 학교도 뭐 구 학년짜리에 고집셌던 애랑 뭐 대졸까지 했던 애 하면 그냥 그 구 학년짜리 애가 대학교까지 졸업해서 나온 느낌이에요, 그냥.
네, 맞아요. 저도,
그냥 그 본질적인 그 꼬장 그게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.
맞아요. 이게 꼬장이 맞아요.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진짜 꼬장이야, 꼬장. 어, 그냥 이게 이 상황이 얼마나 나빠지던 말던 상관이 없어. 자기도 같이 나빠지는 건데 상관이 없어. 그냥 그걸 해요. 정말 마음으로는 이걸 이 사람이 같이 해주길 바라는데 이 남자가 너 지금 좀 이상, 뭐 나한테 마음 없잖아.
음,
이런 식으로만 해도 어 그럼 네가 나 그렇게 보면 나 그냥 갈게.
음, 음.
이 마인드예요, 그냥.
어, 그거를, 아, 그랬어? 그럼 내가 한번 고쳐볼게. 이게 아니라,
네, 아니 그런 말 절대 안 해.
어, 그런 말 안 하고 그냥, 아, 그럼 나 안 할래, 그냥. 이건 네가 결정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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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나 이상하게 본다 이거지?
나는 바꿀 생각 없어.
어, 그러면 나 이상한 년 될게.
어, 어.
이거, 이거예요, 그냥.
<laughs> 그리고 그게 심지어 되게 본인한테 피해가 가는 행동임에도,
어. 네, 엄청나게 큰 피해가 오는데,
어, 그냥 해버려.
네, 그냥 아무것도 필요 없어.
어, 어,
네가 나 이상하게 본다면 내가 널, 어, 내가 이상하게 해줄게.
어.
약간 이런 마인드.
아니, 그게, 그게 제가 한 초등학교 때쯤에 그렇게 행동했던 것 같거든요?
아, 나는 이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아, 나 초등학교 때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.
<laughs>
그럼 나 안 해.
아,
약간 이러고.
아니, 저 이거는 진짜 막 약간 약간 술 먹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 아닌가? <laughs> 아니,
아니, 그래서 그, 이게, 저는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. 아무리 화가 나도, 혹은 감정적으로 이렇게 좀 속상해도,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면 더 이상 그거 안 그러는 편이거든요?
아, 그죠. 이제 성인이면 대부분 그렇죠.
되게, 어, 근데, 그렇게 나와버리니까 진짜 벙찌더라고요.
네. 네.
응,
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뭔가 약간 뭐 감정적인 걸 수도 있어요.
응. 그, 그거를 내려놓으면 죽는 줄 알아.
네. 그러니까요. 내가 뭐 이걸 하면은 안 돼. 이, 이게 뭐 어떤, 어떤 방향으로 가든.
응.
아, 근데 그러면, 아, 그러면 계속 이쁘다, 이쁘다.
피곤해.
계속 너 착하다, 착하다만 해주면 될 거 아니냐.
응.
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안 돼요.
왜요? 그래?
그런 식으로, 해- 그런 식으로 해봤자 어차피 이 친구가 알아서 잘하지 못해요.
응,
아직 어리고 아직 그 개념도 없고 관념도 없기 때문에 뭔가 분명히 내 선에서 잡아줘야 될 부분이 생긴단 말이에요.
응, 응,
분명히.
응, 응.
뭐 금전적인 부분이든 경제적인 부분이든 뭐 연락이든 네.
그렇죠. 어.
뭐 그런 거에서 내가 얘기를 하면 이게 똑같이 무조건 이 상황이 와요.
그러면 만약에 아까 말했던 대로 경험이 더 많고 모두가 느끼기에도 그게 옳지 않아라고 얘기했을 때 그거를 이제 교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예를 들어 뭐 어떤 얘기를 했더니 그럼 나 그렇게 할게 하고 그냥 말을 안 들어버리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?
네. 네. 아, 그니까요. 저도 지금 제일 많이 드는 내가 여기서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여기서 어떻게 잘해줘야 되지? 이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요.
음.
안 올,
그렇다고 또 뭔가 너무 강력하게 뭐 뭔가 이렇게 훈육하듯이 해버리면 엄청 삐져버리잖아요 또.
네. 그러니까 무조건 오죠, 그것도. 그 훈육이 그거잖아요. 너 왜 이렇게 했어? 너 이렇게 하면 안 돼.
음, 음.
그러면, 어, 나 그렇게 해- 생각했다 이거지? 나 그럼 그렇게 해줄게. 이렇게 해갖고 나오고.
<laughs>
이거 무조건 와요. 왜냐면, 연락, 연락 문제 되게 많잖아요. 베트남 신부들.
네.
그럴 때, 다- 그냥 다 넘어가 줄 수 없잖아요. 뭐, 언젠, 언젠간 얘기를 하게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얘기해야지.
왜 연락하기로 해놓고 안 했어? 그러면, 그럼 거기서 신부가 그냥, 어, 미안해.
응,
이제 오빠 연락 잘할게. 하면 끝나잖아요.
응,
근데, 어, 나 못 믿어? 왜 날 못 믿어? 왜 그렇게 날 생각하는 거야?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. 대화를 해야죠. 대화를 어떻게든 계속 해야 되는데, 처음에 신부들도 뭐 다 다르겠지만, 이 대화를 또 진지하게 듣는 신부들도 있겠지만, 나중에는 되게 피곤해요, 이 대화를.
응, 응,
왜냐면, 이 신부들이 한번 번역이 또 잘못되기 시작하면은 이 번역을 잘 못 믿어요.
응,
그래가지고
사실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. 국제결혼한다는 것 자체에 따라오는 말들을 약간 그게 있어요. 제가 유튜브를 운영해보면 역시 뭐 한국 여자만 피하면 돼 뭐 이런 식으로.
네.
근데 이게 나라마다 가지는 고유의 문제들이 다 달라.
네, 맞아요.
어, 그리고 여자라서 또 비슷한 점들도 있어요.
네, 그렇죠.
어, 그래서 여자라서 가지는 그 특유의 그 부분이랑 나라마다 가지는 이 고유의 특성들이랑 또 엉키면, 아, 이게 한국 여자에 대한 방식으로 진행하던 게 여기 와서 대입하려고 하면 또 안 맞아, 이게 또.
네, 맞죠.
이게, 아, 슬픈 얘기지만, 저는 이제 몇 번의 그런 경험을 쌓고 나니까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, 그냥 내가 결혼에 안 어울리는 사람인가라는 생각까지 이제 좀 왔어요.
네. 네. 음, 아, 저도 진짜 같이 많이 얘기했잖아요.
음,
그래도 계속 도전해 보셔라. 이, 진짜 이- 우리가 마지막 기회다, 이때가 막 했는데, 아, 저도 이제 설득할 명분이 없어요.
음, 음.
<laughs> 진짜 너무.